스페인 매체 아스가 이강인 폐하라는 제목으로 엄청난 극찬을 하는 보도를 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스는 스페인의 사 대 스포츠 신문으로 공신력을 인정받는 큰 대표적인 매체 중 한 곳으로 인정받는 곳입니다. 특히 아스의 웹사이트는 스페인에서 두 번째로 많은 방문율을 기록할 만큼 스페인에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스포츠 매체 중 한 곳입니다. 마르카에 이어 전국 출간 사 대 신문이라는 것이 신뢰성과 공신력을 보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매체에서 아시아인에게, 한국의 이강인에게 폐하, 경배하라, 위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제목을 만들고 특집 기사를 보도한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를 작성한 기자는 이천삼 년부터 아스에서 활동한 베테랑 기자로 현재는 이십 년차 국제부 편집장으로 탁월한 기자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새로운 국제적인 스타다, 아시아만의 스타가 아닌 국제적 스타, 월드스타라고 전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파리 생제르맹 공격수 이강인은 두 차례의 위협적인 골을 터뜨려 바레인의 저항에 종지부를 찍으며 대한민국을 아시안컵 우승 후보로 올려놓았습니다. 일 대 일로 동점골을 내준 상황 속에서 이강인 선수가 두 골을 연달아 터뜨리면서 확실한 승리를 가져왔는데요. 이 득점에 대해서 doblete magistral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Doble는 멀티골이라는 의미의 스페인 표현이고 마스터는 maestro의 표현에 이제 수식어인 마스터급의 플레이라 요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이어 이강인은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왕이자 황제라고 칭송했습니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의 젊은 스타 이강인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은 위대한 선수들만이 넣을 수 있는 골을 터뜨리며 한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이날 터뜨린 두 골은 그냥 득점을 했고 중요한 골이라는 게 아니라 득점을 한 방식들이 이거는 그냥 우연히 운이 좋았던 득점이 아니다. 세계 최고급의 축구 기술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만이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득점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팬들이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고 또 이강인 선수가 가는 곳마다 모든 것이 녹아내린다는 표현을 통해 극찬했습니다. 또한 이강인 선수가 이제 달려들고 돌파하고 슈팅할 때 상대 수비군, 상대 골키퍼, 상대 골문이 완전히 다 무너져 버린다. 막을 수가 없는 선수라며 극찬했습니다. 또한 바레인과의 경기에서 이강인 선수는 자신이 최고의 축구 선수인 futbolista superlativo는 표현을 썼는데요. 정말 최고 중에 최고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강인 선수의 축구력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며 극찬했습니다. 이어 지팡이를 꺼내들고 마법을 부렸다고 표현했고 멀티골 이후에는 이 장면 역시 메시의 길을 따르는 또 하나의 장면이라고 하면서 más grande의 또 다른 스페인식 표현인데요. 옆에 괄호하는 메시라고 아예 써놨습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 선수의 길을 따르는 또 하나의 장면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메시와 비교되고 있는 게 우리만의 목소리가 아닌 지금 메시가 잘하고 최고의 시간을 보냈던 스페인에서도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이 무척이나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 이어 콜로 무아니, 우가르테, 우스만 뎀벨레, 곤살로 하무스 등 파리 생제르맹이 올여름 이적 시장에 영입했던 거물급 선수들 중에서 가장 주목받지 못했던 선수였지만 피에스지에서 현재 가장 큰 기여를 하고 있는 선수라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아랍 지역 유력 매체 알아우사트도 파리 생제르맹의 음바페 그늘에 가려진 실력이 드러나고 있다며 극찬했습니다.
이어 영국을 대표하는 축구 직캠 유튜버로 백육십삼만 구독자를 자랑하는 축튜버도 이강인을 향해 메시라 칭했는데요. 바레인과 한국의 경기를 직관한 직캠 영상을 올리면서 한국의 메시가 바레인을 파괴한 것을 보라는 제목으로 이강인의 활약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또한 파리스노미니시 이강인의 경기 후 인터뷰를 전했습니다. 이강인의 인터뷰를 접한 현지 팬들이 이강인의 인성에 감탄하고 있는 것도 화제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음바페, 손흥민뿐 아니라 다른 형들에게도 많은 것을 배우고 있고 경기장 안에서만 배우는 게 아니라 경기장 밖에서도 많은 것을 배우고 있고 이들과 함께 뛰는 것은 영광이라고 발언했었습니다. 이에 해외 현지 팬들이 더 좋은 선수가 되기 전에 더 좋은 사람이 될 생각을 해줘서 좋다, 인성도 최고다 등의 반응으로 화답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리 생제르맹의 한 팬은 이강인의 맹활약에 매료되어 우리는 손흥민 이 점 영 버전을 얻었다. 또한 우리가 이강인을 영입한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다. 지난 이 년간 파리가 영입한 미드필더 중 최고다. 이는 메시 영입 이후 최고의 영입이라고 칭찬한 것인데요. 메시에 대한 파리 팬들이 기대가 컸음에도 챔스 우승을 못했기 때문에 자조적인 반응도 섞여 있는데요. 그래도 이강인 선수의 기대치와 헌신, 발전 가능성 등 모든 것을 고려해서 현지 팬들의 기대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볼 수 있는 칭찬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바레인에게 동점골을 내주고 일 대일 상황에서 앞서나가는 이강인의 추가골은 리오넬 메시와 같은 모습이었다며 오마주 영상이 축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메시는 아르헨티나 대표팀 소속으로 중국에서 열린 호주와 평가전에서 경기 시작 칠십구 초 만에 골을 넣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중국에서 펼쳐진 아르헨티나와 호주와의 친선전이었는데요. 당시 육만 명의 중국 팬들이 몰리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날 메시는 경기 시작 칠십구 초 만에 골을 넣은 것이고 이강인의 골과 똑같은 장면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도 이날 아크 정면에서 왼쪽으로 볼을 이동한 뒤 갑작스러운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호주의 골네트를 흔들었습니다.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에 진출한 직후 현지 매체와 팬들로부터 코리안 메시 소리를 듣던 이강인이 다시금 메시의 골과 오마주되는 환상적인 골로 화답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현지 축튜버는 이강인을 향해 젊은 시절 메시의 드리블을 연상케 한다고 발언하며 화제가 되었고 현지 팬들의 댓글에서 항상 메시가 언급되었던 이강인 선수인데요. 이번 바레인전 오마주 골로 다시금 메시의 이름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강인의 맹활약에 이웃나라 일본과 중국도 난리인데요. 황금 재능 이강인의 미친 활약에 일본은 초긴장 상태다. 일본의 아시안컵 우승 도전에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며 화제입니다. 일본 더 앤서는 한국의 승리를 이끈 이강인을 향해 일본 축구 팬들이 칭찬했다며 한국은 바레인을 상대로 삼 대 일로 승리했다. 거친 플레이가 이어진 끝에 승리를 거뒀다. 이강인의 골 영상을 공개하자 일본 축구 팬들은 일본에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반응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강인의 골에 대해 한국의 젊은 재능의 슈퍼골이라고 소개했는데요. 일본 축구 팬들도 잘한다, 한국의 메시, 일본에 있어 큰 위협이 될 것이라는 댓글을 달아 칭찬을 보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전통의 라이벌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일본 축구 팬들이 이강인에게 칭찬을 보내는 것은 상당히 특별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후 일본판에서도 이강인의 맹활약을 다뤘는데요. 이 기사에 일본 팬들도 다양한 댓글로 화답했습니다. 역시 이강인은 잘하네. 저 정밀도의 골이 있으면 세트피스도 무서울 것 같아. 너무 굉장했다. 마요르카 때는 이렇게까지 큰 선수가 될지 몰랐어. 강인이는 두 골 다 고라쏘였네. 골 area에서의 세밀한 터치와 슛의 정확도는 역시. 여기에 황희찬까지 더해지면 틀림없이 위협적일 거야. 그는 두 골 다 잘했네. 이 선수는 구보의 절친한 친구라는 점과 피에스지에서 일관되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점에서 호감이 가는 선수야. 이강인은 두 골 모두 압권이었지만 역시 정말 잘한다. off the ball도 좋았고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현재 가장 빼놓을 수 없는 선수 같아. 이강인의 첫 골은 흠잡을 데 없는 고라쏘였다. 베트남전 나카무라의 골도 슈퍼골이었는데 억울하지만 이강인의 슛이 더 위인 것 같아 라며 엄청난 극찬을 쏟아내고 있는 일본 팬들입니다. 고라쏘라는 말은 스페인어인데요. 스페인어로 환상적인 골을 칭할 때 고라쏘라고 하는데 일본 팬들이 해외 축구를 많이 좋아하는 팬들은 고라쏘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도 난리가 났는데요. 중국 시나스포츠의 기사에 중국 팬들의 반응도 핫합니다. 이강인의 발 기술은 진짜인 것 같아. 더 경험만 쌓으면 분명 세계적인 미드필더가 탄생할 것 같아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요. 이 댓글에 다른 팬들이 댓글을 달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스타 탄생이다. 파리 생제르맹의 스타팅 멤버면 이미 세계적인 수준이야. 이천일 년생이라서 아직 더 발전할 가능성도 많아. 솔직히 손흥민보다 더 높게 올라갈 잠재력은 충분해 보여. 한국은 최전방, 미들, 수비에 세계적인 선수가 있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